지금 콘 형님께서 연주를 연습하고 계십니다. 그 앞에는 루치오, 그리고 뒤에는 콜랭이 질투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아, 우리 콘 형님의 연주는 언제 들어도 환상스럽습니다. 아, <laughs> 완벽합니다. <laughs> 한 말씀 해주세요.
아유, 파, 파가니니 막공 드디어 오늘 잠시 후에 하는데 예, 남김없이 불태워서 멋진 공연을 보여드리겠습니다.
아이고.
감사합니다.
어, 그러면 혹시 마지막을 기약하는 의미에서 조금 짧은 연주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? 어, 뒤에 루치오가 또 질투를 <laughs> 무섭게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파가니니의 정말 마지막이 될지도 모르는 걸 아쉬워하는 관객들을 위해서 짧은 한 소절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짧은 한 소절.
길어도 좋아요.
부족해. 부족하다고. 내가 너를 이렇게 가르쳤니?
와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<laughs> 예.
감사합니다.